넘치고 넘치는 무수한 세븐틴 호시의 썰들 중 나만 알고 있었던 특이한 썰 혹은 어디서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레전드 일화를 알고 있다면 그런 일화들 하나하나 모여 만들어지는 masterpiece 영상 단 하나만으로도 호시의 숨겨진 특별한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모두 알 수 있다면 그 대망의 프로젝트 이름하여 나만 아는 호시! 이번 시리즈는 두라미들 도움 없이는 진행이 불가능한 프로젝트인데요. 두라미들이 알고 있었던 호시의 숨겨져 있던 일화, 감동적이거나 특이하거나 그 누구도 모를 법한 일화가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 댓글을 토대로 베스트 일화를 몇 가지 추려내 영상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영상 안에 댓글 달아주신 분의 닉네임과 댓글이 함께 영상 안에 첨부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팩트체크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팬분들이 올려주신 이야기들 중 잘못된 이야기가 있다면 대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모인 두라미들의 댓글을 바탕으로 선정을 통해 영상이 제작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벤트가 빠진다면 섭섭하시겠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선정을 통하여 영상에 일화가 소개되신 분들은 특별한 추천 방법을 통해 아주 아주 특별한 세븐틴 굿즈 선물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 아주 아주 특별하고도 재미있는 추천 방법은 나만 아는 호시 영상 본편에서 소개될 예정이니까 꼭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댓글 이벤트 참여 시 주의사항! 악의적인 댓글은 무통보 삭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중복된 일화의 경우 먼저 달아주신 분을 채택합니다. 한국어와 영어를 포함한 외국어의 경우에도 먼저 달아주신 분을 기준으로 합니다. 많은 두라미들 그리고 캐럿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널리 널리 퍼뜨려서 진짜 레전드 영상 만들 수 있도록 해볼까요? 누구나 이 영상을 한 번만 봐도 바로 호시에게 입덕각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영상을 만들 예정이랍니다. 댓글 작성 후 채택 시 여러분의 닉네임도 영상에 함께 올라가는 점 유의해주세요. 자, 그럼 정확한 예시를 들기 위해 저 두유람 먼저 시작해볼게요. 연예계의 대표적인 성덕 중 한 명으로 통한다는 호시! 가수에 대한 꿈을 키우게 된 이유도 바로 이 그룹 때문이었다고 하는데 가장 처음으로 직접 만져본 앨범도 이 그룹의 첫 정규 앨범이었다고 해요. 단지 머리를 짧게 깎기 싫다는 이유 하나로 태권도 선수를 그만두었던 호시. 그런 호시를 춤의 세계로 이끈 것이 바로바로 그룹 샤이니라는데 샤이니에게 거하게 덕통사고 난 이후로는 가수 꿈을 착실히 키우며 이력서의 한 칸이라도 더 채우기 위해 직접 댄스 동아리를 만들기까지 이르렀다는데요. 샤이니와 세븐틴 활동 시기가 겹쳤을 때 드디어 호시는 샤이니를 직접 영접할 수 있었고 호시는 진정한 성덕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샤이니 콘서트도 참석하는가 하면 샤이니 관련 굿즈 받으면 신나하는 영락없는 찐팬 텐션에 캐럿들뿐만 아니라 샤월들까지 엄마 미소 찐으로 나옵니다. 이외에도 두라미들이 알고 있는 호시 관련된 일화, 어떤 재미있는 일화들이 더 있을까요? 이번 이벤트 추첨은 정말 정말 특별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저 두유람 기대하고 있을게요.